말씀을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뭐 몇천 명을 수감할 수, 뭐 지하 수백 미터에다가 가두려고 했다는 게 말이.
비완 문서고를 감금할 수 있는 장소로 선정을 했고요. 거기는 지하 전쟁 지소에서 엄청난 규모의 크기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포고령을 위반한 수백, 수천만, 수천 정도의 인원들을 감금할 장소로 비완 문서고 지하 수백 미터에 위치하고 있는 전쟁 지소로 쓰고 있는 비안 문서고에 감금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한 대의 명분을 축적하기 위해서 사회 혼란을 획책할 수 있는 인원 HI들을 포함을 해서 특수정예요원 30명을 대기시켰습니다. 지휘관들은 그 책임을 면하기 어려울 겁니다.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죄를 고하고 국민께 사죄하기 바랍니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은 이 중대한 사안에 침묵할 수 없고 침묵해서도 안 됩니다. 진실을 밝히고 책임을 묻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오로지 재선을 위해 공천을 받기 위해 존재하는 국회의원이라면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양심에 따라 표결에 임할 것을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간곡히 호소합니다.
네, 이상 발언을 모두 마치고 예, 당대.
아까 말씀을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뭐 몇천 명을 수감할 수, 뭐 지하 수백 미터에다가 가두려고 했다는 게 말이
비완 문서고를 감금할 수 있는 장소로 선정을 했고요. 거기는 지하 전쟁 지소에서 엄청난 규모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먼저 체포조 14명은 그렇고 아마 그렇게 큰 지역을 검토하라고 했던 걸로 봐서는 포고령 위반자가 많이 속출할 수 있지 않습니까? 수십 명에서 수백 명. 아마 거기 한 1,000명까지도 수용을 할 수 있을 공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진짜예요?
네, 어제 거기 국방에서 증언 관련자들이 했고 또 일부 인원은 가서 정찰까지도 했는데 정찰한 인원은 그때 거기가 적절하지.
아니 이제 뭐 다 좋은데
네,
뭐 이런 그러니까 아주 긴급한 국가 비상사태 때 이게 보안 시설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거기는 전쟁 지도부가 네.
그냥 핵폭탄이 떨어져도 괜찮은 그런 곳을 확보해서 지하 수백 미터에다 일종의 벙커를 대규모로 만들었는데 여기다가 사람 잡아다 집어넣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걸 검토해서 정찰까지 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완전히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우리가 감히 저희들은 뭐 우리는 처음에 동부구치소니 또는 어느 시설의 일부 공간만 활용할 줄 알았는데 비완 문서고를 검토를 했고 거기에 또 방첩사 인원을 보내서 그 안에 정찰을 시키고 이렇게 해서 너무나 놀랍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거기는 진짜로 핵폭탄이 떨어져도 견딜 수 있는 우리 국가전쟁 지도부로서는 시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선량한 우리 시민들과 또 야당 대표를 비롯해서 이런 분들을 반국가 세력으로 몰아서 거기에 감금하려고 생각 그 자체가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거죠. 그래서 하루바삐 실제 대통령이 그대로 있는 거는 진짜 위험합니다. 빨리 끌어내려야 되는 거죠. 탄핵만이 답입니다.
그 비안 벙커 들어가면 살아서 돌아온다는 보장이 없는 곳이라면서요.
뭐 꼭 그렇진 않는데 거기는 그거는 전쟁 지도부가 쓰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정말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그 영화에 보통 나오는 그야말로 마지막 생존자들을 위해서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서 만든 국가 최고 보안 시설 아니에요?
네, 보안시설입니다. 보안시설에 이렇게 감금시설로 쓰려고 하는 상상 자체가 네. 거기는 사실 참 우리가 상상을 못하는 이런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생각했던 거죠. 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충격입니다.